사랑과 삶의 무한한 원칙에 자신을 일치시키는 확언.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지금 이 사실을 믿으며 진심으로 받아들입니다. 내 안에 무한한 힘이 어둠을 밝히고 삐뚤어진 것을 곧게 세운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지금 마음과 몸을 치유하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내 안에 있는 원칙이나 나의 믿음과 신뢰에 반응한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이제 내 안의 삶, 사랑, 진실, 아름다움과 접촉합니다. 나는 이제 내 안에 있는 사랑과 생명의 무한한 원칙에 내 자신을 일치시킵니다. 조화, 건강, 평화가 지금 내 몸에서 표현되고 있음을 압니다. 내가 온전히 건강하다고 전제하며 생활하고 움직이고 행동할 때 전제는 현실이 됩니다. 이제 나는 완벽한 몸을 실제로 상상하며 느낍니다. 내가 믿는 대로 나에게 이루어짐을 알기 때문에 평화, 안녕, 감사를 가득 느끼고 있습니다. 무한한 치유력이 함께함을 믿는 확언. 내 안에 있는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어떤 일이든 가능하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이 진리를 믿으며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받아들입니다. 내 안에 있는 힘이 어둠을 밝히고 모든 일을 바로 하리라는 것을 압니다. 지금 나는 내 안의 힘을 느끼며 고무되어 있습니다. 이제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이를 바로잡는 말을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생명의 원리가 믿음과 신뢰에 응답한다는 것을 압니다. 이제 나는 내 안의 생명, 사랑, 진리, 아름다움과 마주합니다. 조화, 건강, 평화가 내 몸을 통해 표현됨을 압니다. 내가 온전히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살고 움직이며 행동하니 생각대로 이루어집니다. 나는 지금 완전히 건강한 몸을 가진 모습을 상상하며 느낍니다. 내 마음은 평화와 안녕을 느끼는 감정으로 충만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면의 무한한 힘과 하나 되는 확언. 나는 고요하고 평화롭습니다. 내 마음과 정신은 선함, 진리, 아름다움의 영으로부터 동기를 부여받습니다. 내 생각은 이제 내 안에 있는 신성한 존재와 함께합니다. 이렇게 해서 내 마음은 차분해집니다. 내 진정한 자아는 내 몸과 내가 하는 일에 평화, 조화, 건강을 만들어내면서 계속 움직입니다. 나는 내 안에 깊은 자아를 통해 매일 더 나은 나로 끊임없이 창조됩니다. 내 몸은 내 생각과 감정에 따라 움직입니다. 이제 나는 내 몸에 고요하고 차분해져라 라고 말합니다. 내 몸은 나의 말에 순종합니다. 나는 이것이 신성한 법칙임을 알고 이해합니다. 나는 외부 세계로부터 관심을 거둡니다. 내 안에 있는 깊은 자아와 함께 조화, 건강, 평화를 묵상하며 축하합니다. 조화, 건강, 평화는 내 안에서 비롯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내 몸은 조화롭고 건강합니다. 마음의 균형을 찾는 확언. 나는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한한 지성의 빛이 내 마음을 밝히며 내 마음의 중심을 세우고 평형을 맞춥니다. 나는 무한한 치유력과 나 자신을 일치시키는 완벽한 정신적 조율을 경험합니다. 내가 하는 생각에서 평화를 느낍니다. 나는 내 일을 하며 기뻐합니다. 일은 내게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나는 내 유일한 힘인 무한한 지성에 의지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확언. 두려움, 질투, 원한을 비롯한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속에 들어오면 나는 이를 무한한 지성으로 대체합니다. 내 생각은 선을 향해 있습니다. 나는 내가 생각과 감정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음을 압니다. 나는 이제 모든 느낌과 감정을 조화롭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향하게 합니다.
나는 이제 평화, 조화, 선이라는 영적 지성의 개념을 기쁘게 받아들이며 이 개념을 표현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 개념은 내 안의 모든 불화를 치유합니다. 오직 긍정적인 생각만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내게 조화와 건강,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사랑은 두려움과 원한을 비롯한 모든 부정적인 상태를 물리칩니다. 나는 이제 진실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 바라는 것들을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바랍니다. 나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과 평화와 선의를 발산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베품으로써 축복을 받는 확언. 나는 온전하고 완벽한 존재입니다. 나는 내 몸의 모든 기능이 내 안에서 솟아오르는 기쁨에 반응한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기쁨과 빛의 기름이 내 지성의 향유를 바르며 내 발의 등불이 됩니다. 나는 신성한 균형으로 내 마음과 몸과 문제를 지배합니다. 나는 지금부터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평화와 행복을 표현할 것입니다. 나의 행복과 평화는 내가 그들에게 베푼 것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압니다. 빛과 사랑, 진리를 타인에게 비춤으로써 나도 셀 수 없이 많은 축복과 치유를 받습니다. 나는 모든 인류에게 사랑의 햇빛을 발산합니다. 그 빛은 나를 비추고 내 길을 밝힙니다. 나는 평화, 기쁨, 행복을 표현하기로 굳게 결심합니다. 내 주변을 안정시키고 평화롭게 하는 확언. 내 세상의 모든 것은 평화롭고 조화롭습니다. 내 마음은 침착하고 고요하며 차분합니다. 평화롭고 선의로 가득한 분위기가 나를 감싸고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게 해주는 깊고 지속적인 힘과 자유를 느낍니다. 나는 행동하는 존재입니다. 나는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사랑과 아름다움을 감지하고 느낍니다. 날마다 더욱 사랑을 베풀며 사람들을 잘 이해하고자 합니다. 모든 거짓은 사라집니다. 이 내면의 평화가 내 존재 안에 흐르도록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압니다. 나는 평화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얻습니다.
마음을 차분하게 하는 확언. 이 평화의 기저에는 깊은 안정감, 활력, 힘이 있습니다. 이 내면의 평화는 자애로운 어머니가 잠자는 아이를 돌보듯 나를 지켜줍니다. 모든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나는 이 내면의 평화를 풀어줍니다. 내면의 평화는 내 존재 전체에 흐르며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모든 이해의 수준을 뛰어넘는 평화입니다. 건강. 병은 잠재의식이 건강하지 못한 아이디어나 믿음을 받아들여 나타나는 결과이다. 건강을 회복하려면 건강한 형태와 기능을 지탱하는 신체의 생명력을 잠재의식에 상기시켜야 한다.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이 있을 수 없는 것처럼 온전히 건강한 몸에는 병이 깃들 수 없다. 건강과 관련된 확언은 영적인 완전함이 잠재의식을 통해 몸 전체에 흐르며 건강을 온전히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건강한 확언을 봤고요. 이제 인간관계에 대한 확언 보도록 할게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잠재의식에 각인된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현실 세계에서 그에 상응하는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는 믿음이다. 이 법칙은 나의 존재와 행동을 비롯해 내가 소유하는 모든 것에 적용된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이다. 친구, 동반자, 사업 파트너, 선생님, 멘토 등 올바른 사람들을 나의 삶으로 끌어당기는 방법이 있다. 먼저 끌어당기고 싶은 사람의 자질에 대해 확실한 정신적 이미지를 형성한 뒤 원하는 사람이 다가왔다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며 이를 마음속에 주입해야 한다. 잠재의식을 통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모두가 발현되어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과 함께하도록 해줄 것이다. 인간관계를 위해 확언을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사람과 나에게 가장 적합한 사람, 그리고 서로에게 필요한 사람이 누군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지 잠재의식이 알려줄 것이다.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는 확언. 내가 겪는 모든 상황과 맺는 모든 인간관계는 언제나 조화와 평화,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가정과 사업체를 이루는 모든 구성원의 생각과 마음이 평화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닥쳐도 나는 항상 평정심과 침착, 인내, 지혜를 견지합니다. 사람들이 내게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든 관계없이 이들을 온전하고 자유롭게 용서합니다. 나는 자유로워집니다. 놀라운 느낌입니다. 나는 용서함으로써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압니다. 모든 문제나 어려운 상황 뒤에는 해결책을 지니고 있으며 잠재의식은 모든 일을 어떻게 이뤄낼지 압니다. 내 마음은 이 완벽한 조화 속에서 늘 즐거워하며 기대합니다. 나는 필연적이고 완벽한 해결책인 결과를 얻게 되리라는 것을 압니다. 새로운 자신으로 태어나기 위한 확언. 오늘 나는 영적으로 거듭납니다. 낡은 사고방식에서 완전히 벗어나 신성한 사랑과 빛, 진리를 경험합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의식적으로 사랑을 느낍니다. 나와 닿는 모든 사람에게 나는 당신 안에 영적 존재를 보며 당신도 내 안에 영적 존재를 본다는 것을 압니다. 라는 정신적 메시지를 보냅니다. 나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일을 실천하며 내 일을 내 삶의 일부분으로 만들어냅니다. 내가 뭘 하든 거리를 걷든 쇼핑을 하든 일상 업무를 보든 선한 것에서 멀어지는 생각이 들 때마다 나는 명상을 재개합니다. 고결하고 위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나는 기분 좋게 걷습니다. 평화가 내 영혼을 채웁니다. 사랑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쫓는 확언. 나는 빛이 어둠을 몰아내듯 선한 사랑이 모든 악을 이긴다는 것을 압니다. 사랑의 힘에 대한 지식으로 이제 나는 모든 부정적 조건을 극복합니다. 사랑과 증오는 공존할 수 없습니다. 이제 내 마음속의 사랑으로 빛을 켜니 모든 두려움이나 불안감이 사라집니다. 새벽 진리의 빛이 오니 그림자, 두려움과 의심은 달아납니다. 내 안을 사랑으로 가득 채우는 확언. 내가 하는 모든 생각은 조화, 평화, 선의에 부합합니다. 내 마음은 행복, 기쁨, 깊은 안정감의 거처입니다. 내 마음에 들어오는 모든 생각은 내 기쁨의 평화를 비롯한 전반적인 안녕의 거처입니다.
나는 좋은 인간관계, 사랑, 화합의 분위기 안에서 살고 움직입니다. 나는 내 가족을 비롯한 모든 인류를 생각하며 평화로운 마음을 지닙니다. 나 자신이 받고 싶은 선의를 모든 사람이 누리기를 바랍니다. 나는 평화롭고 행복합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확언. 나는 항상 침착하고 평온하며 차분합니다. 영적 평화가 내 마음과 내 존재 전체에 넘쳐납니다. 나는 황금률을 실천하며 모든 사람이 평화와 선의를 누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선한 것을 향한 사랑이 내 마음에 스며들어 모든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지금 최고를 기대하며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내 마음은 모든 걱정과 의심에서 벗어납니다. 진리를 향한 내 말은 이제 내 안에 있던 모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녹여 없앱니다. 나는 모두를 용서합니다. 신성한 존재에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내 존재가 내면에서 나오는 빛과 이해로 가득 차 있습니다. 더는 삶의 사소한 것들 때문에 짜증내지 않습니다. 두려움, 걱정, 의심이 마음의 문을 두드리지만 선함, 진리, 아름다움을 믿으며 문을 여니 문 앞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잘 표현하도록 돕는 확언. 나는 나를 통해 흐르는 모든 선함, 진리, 아름다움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 마음은 내 몸과 마음을 비롯해 내가 하는 일에서 오는 모든 선함에 감사하며 행복합니다. 나는 모든 인류에게 사랑과 선의를 표현하며 내 생각과 느낌을 사랑과 선의로 채웁니다. 내게 내리는 모든 축복에 감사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내 정신과 마음을 창조력과 긴밀히 결합해 줍니다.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 상태는 모든 좋은 일이 오는 길로 나를 인도합니다. 나와 맞는 반려자를 끌어당기는 확언. 나는 나와 완전히 일치하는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나는 이 사람이 영적이고 충직하며 충실하고 번영하고 평화롭고 행복한 자질과 속성을 지녔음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참을 수 없이 이끌립니다. 나는 오직 사랑, 진리, 온전함만을 경험합니다. 이제 나는 내 이상적인 동반자를 받아들입니다. 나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의 평화를 기원하는 확언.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평화가 내 마음을 채웁니다. 선한 생각은 나로부터 온 인류를 향해 나아갑니다. 절대적 진리 안에서 모든 사람은 이제 영적으로 완전합니다. 모든 사람은 영적 특성과 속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표현하는 특성과 속성은 사랑, 빛, 진실, 아름다움입니다. 국가 간 경계는 없습니다. 국가는 사는 곳입니다. 오직 신성한 하나의 가족만이 존재합니다. 바로 인류애입니다. 이 누구도 이 가족을 나눌 수 없습니다. 사랑이 모든 곳에 있는 사람의 마음속에 스며듭니다. 지혜가 나라를 다스리고 인도합니다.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가 내 마음과 우주 전체에 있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채웁니다. 다 이루어졌습니다. 멋진 동반자를 끌어당기는 확언. 나는 나를 사랑하고 아껴주려 기다리고 있는 반려자가 있다는 것을 알고 믿습니다. 내가 그 사람의 행복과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 사람은 나의 이상을 사랑하고 나는 그 사람의 이상을 사랑합니다. 그 사람은 나를 고치고 싶어 하지 않으며 나도 그 사람을 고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랑, 자유, 존중을 서로 나눕니다. 세상에는 하나의 마음만이 존재합니다. 나는 지금 마음속에 그 사람을 봅니다. 내 마음속에서 나는 그 사람과 하나입니다. 우리는 마음 안에서 이미 서로를 알며 사랑합니다. 마음속에서 만났으니 우리는 이제 마음 밖에서도 만나야 합니다. 내 마음의 법칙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이제 밖으로 퍼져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나는 이 말이 행해졌고 완료되었으며 성취되었음을 압니다. 감사합니다. 자신감을 길러주는 확언. 내 문제의 해답을 내 안에서 찾습니다.
나는 이제 침착하고 차분하며 편안합니다. 나의 마음은 평화롭습니다. 이제 나는 침묵 속에서 무한한 힘과 하나가 됩니다. 무한한 지성이 완벽한 해답을 내게 보여주리라는 것을 알기에 무한한 지성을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내 문제의 해결책을 생각합니다. 이제 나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기분으로 삽니다. 언제나 해결책을 얻는다는 걸 믿으며 살아갑니다. 나의 문제가 해결되어 기쁘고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을 느끼고 또 행복 속에서 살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해답은 내 안에 있습니다. 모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모든 빛과 지혜의 근원이 있습니다. 이것을 알기에 마음이 평화롭습니다. 이제 나는 모든 압박감과 투지를 내려놓습니다. 내면의 힘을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영광스럽고 성공하는 삶을 사는데 필요한 모든 지혜와 힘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온몸을 편안히 쉬게 합니다. 무한한 지혜를 믿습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마음과 심장을 비롯해 내 모든 존재를 채우는 평화를 확언하고 느낍니다. 마음이 평화롭습니다.